반갑습니다. 인천광역시장 박남춘입니다. 검단 스마트도시 리빙랩 시민참여단 발대를 축하드립니다. 검단 신도시에 입주하셨거나 입주하실 분들이 자발적으로 시민참여단에 참여해 주셨다 들었습니다. 실제 거주민이자 도시의 주인이신 시민들이 일상의 불편에 대해 직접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고 스마트 기술을 접목해 해결 방안을 찾는 일입니다. 아무쪼록 좋은 정책들이 많이 발굴되어 검단 신도시가 시민 중심의 진정한 스마트 도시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제가 시민참여단에 거는 기대가 많습니다. 시가 지원할 사항이 있다면 적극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활동을 통해 얻은 소중한 성과는 시정에 반영하고 다른 지역으로도 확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진행되는 리빙랩인 만큼 인천도시공사가 철저히 준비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노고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검단 신도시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함께 만든 살고 싶은 스마트 도시가 되길 바라며 참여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